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일 어, 우리나라에 참말로 그냥 안 좋은 소식들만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청부, 청주에서 팔십 대 노인이 열두 살 여자아이들한테 뭐 떡볶이를 사주겠다며 접근을 해가지고 어, 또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어제 구일날 어, 오후 다섯 시 이십 분쯤 어, 청주시 상당구 남주동의 한 거리에서 열두 살 여자아이 예, 둘한테 떡볶이 먹을래 라고 이렇게 접근을 해가지고 어, 학생들은 도망치고 경찰에 신고를 해서 붙잡았는데, 참으로 이게 지금 어제 오늘 일도 아니고 어, 이러고 있는데 대통령과 정부는 도대체 뭐하고 있는지, 여당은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당은 주구장창 조희대 대법원장만 흔들고 사법개혁과 검찰개혁을 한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렇게 예, 길거리에서 범죄가 연일 이렇게 발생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대통령의 안일한 음, 접근 방식과 여당의 이 후한무치한 짓거리가 우리 사회와 국가를 지금 어지럽혀, 어지럽히고 지금 있는데 정말 큰일 아니겠습니까? 지금 해외에서는 우리 청년들이 지금 사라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정부는 손 놓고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도대체 있을 법한 일이겠습니까? 우리나라가 어쩌다가 이 지경에 왔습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댓글과 성토를 부탁드리겠습니다.